전주까지 왔는데 교양 콘텐츠 하나쯤은 넣어야 하지 않겠어? 엄마의 교양 욕심 지금 시작합니다. 첫 코스는 바로 어린이박물관. 입장하자마자 스탬프 종이부터 챙겨줍니다. 이걸 다 찍으면 뽑기 가능. 스탬프라는 말에 하임이는 바로 전력 질주. 안으로 들어가니 미끄럼틀에 클라이밍까지 있는 작은 놀이터 발견. 하임이는 신났고 언니는 여기서도 육아 중입니다. 받은 종이엔 열심히 뭔가를 끄적끄적. 각 코너마다 스탬프를 찍는 미션이 있어요. 스탬프를 다 찍고 나면 뽑기 찬스. 첫 당첨은 지우개 하나. 부채 만들기, 체험도구 체험도 하고 급기야 과거 시험도 봅니다. 암행어사 의자 체험에 하임이는 거의 혼비백산. 하영이는 아주 여유롭게 탑승 중. 디지털 서예 체험도 가능해요. 내가 쓴 글씨가 스크린에 뿅. 다음 코스는 바로 옆 국립전주박물관. 여기도 역시 스탬프 미션이 있네요.
이거 다 하면 뭐 준대?
왜 꼭 뭘 받아야 움직이는 거니? 조상님들의 지혜와 함께하는 박물관 투어. 이번 뽑기는 거울 당첨. 다음은 전주역사박물관. 뭐 이름이 모든 걸 알려줍니다. 그래도 일 층에 역사 놀이터가 있어요. 받침대 색칠놀이 중. 집중력 이백 퍼센트 발동. 그리고 완성! 드디어 박물관 탈출 성공! 전주 한옥마을 도착했어요. 배고픔이 밀려와서 떡갈비집으로 입장. 모주를 시켜봤는데 이건 뭐 사약인 줄 알았네.
할마 맛있어?
전주 왔으니 비빔밥도 먹어야지. 다시 힘내서 한옥마을 구경 스타트. 소품샵은 그냥 지나칠 수 없지. 우리 하임이도 정신 못 차리는 아기자기 천국. 성당 앞에서 사진 한 컷 찍고 그리고 오리게임. 인형을 받고 그리고 또, 또 인형 뽑기를 합니다. 못 뽑으면 뽑기 기계라도 돌려야 직성이 풀리는, 오늘도 뭔가 하나 들고 나와야 끝나는 가족여행. 이렇게 전주의 하루 끝!